저런 유형의 사고를 두고 죄의식 없는 확신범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아직도 이제 본인이 한 행위가 옳고 잘했다 이렇게 믿는 거죠. 그럼 나라 걱정하는 사람이 그 위헌적인 계엄을 선포하고 내란을 일으킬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적반하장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청년들 얘기하는 게 이제 눈에 띄는데 최근 들어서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서도 나타나듯이 그러니까 2030 세대 중에 좀 극우적 성향을 갖는 그런 세대들의 결집이 눈에 띄어요.
예. 예.
그걸 자기 방어를 위해서 최대한 활용하겠다. 말하자면 그들을 선동하겠다. 이제 이런 의도를 갖고 있다고 보고요. 저런 분이 무슨 청년의 앞날을 얘기하고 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고, 한편으로는 예, 내가 잘못한 게 없다, 내란도 아니고 뭐 계엄은 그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정당했다.
들은 예. 일종 여론전.
예, 여론전 계속 피는데 그것도 뭐 하루 이틀이지 얼마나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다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헌법 수호의 의지가 전혀 없다는 거를 매일매일 본인이 본인의 입으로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건 헌법재판소에서 그 탄핵 심판의 부정적 영향으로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예. 예.